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단점은요. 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별쌤입니다. 오늘은 다이슨 에어랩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고객님들이 하도 에어랩 괜찮냐, 어, 에어랩 좋냐, 아니면 에어랩 사용법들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빌렸습니다. 착한 저희 고객님이 빌려주셔가지고 오늘 제가 리뷰할 이 제품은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 컴플리트입니다. 이 세트 하나가 칠십오만 원 정도 되는데 과연 칠십오만 원어치의 값어치를 하는지 전문가적 시점에서 한번 솔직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구성은 다이슨 본체, 코안다 스무딩 드라이어, 삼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배럴, 하나는 하드 스무딩, 하나는 소프트 스무딩입니다. 이렇게 보여서 설명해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고 오늘 제 머리와 칼단발 하신 저희 선생님 머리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자, 먼저 하드 스무딩 브러쉬하고 소프트 스무딩 브러쉬하고 반쪽씩 제가 써보고 어느 정도 차분함을 주는지 느껴보도록 할게요. 제일 센 바람 그리고 제일 뜨거운 바람으로. 자, 소프트 브러쉬랑 하드 브러쉬를 반반씩 사용을 해봤는데 곱슬이 완전히 펴지지는 않고요. 많이 부시시했던 머리가 그냥 조금 정돈된 느낌 정도까지만 된 것 같아요. 저처럼 곱슬이신 분들은 특별히 어떤 효과를 기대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다음은 코안다 스무딩 드라이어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 되게 신기하다. 네, 코안다 스무딩 드라이어 엄청 신기하네요. 이게 끝에 좀 뻗치는 게 그래서 그런데 곱슬도 어느 정도 펴지고 차분하게, 그리고 되게 윤기나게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엄청 깔끔하게 잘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차분하게 해놨으니까 얘네들이 뻗쳐 있는 걸 안쪽으로 좀 들어갈 수 있게 삼십 밀리미터 사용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있죠. 한 가지 배럴로 양쪽 방향을 다 쓸 수 있어서 좀 편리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제가 머리가 좀 짧아갖고 얘가 잘 못 빨아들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뻗쳐있던 애들이 안으로 들어간 게 보이시죠? 배럴이 완전히 머리를 감싸고 말지는 않는데 그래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잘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볼륨 브러쉬를 한번 사용해서 드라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얘는 다른 배럴이랑 틀리게 다 구멍이 송송 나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나오면서 머리카락을 감싸지지 못하고 뱉어내요. 이렇게 뱉어내요. 그래서 얘는 정말 뿌리를 살리는 용도로만 써야 될 것 같고 컬을 잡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삼십 밀리미터 배럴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 밀리미터 배럴보다는 사십 밀리미터 배럴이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고, 곱슬기가 아직 보이시는데 이쪽은 아까 전에 스무딩 배럴을 한번 하고 한 거라 좀 깔끔한 거고요. 여기는 스무딩 배럴 안 하고 해서 지금 이렇게 곱슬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짧은 머리에도 컬감이 되게 잘 잡히고 가까이 마니까 볼륨감도 어느 정도 사네요. 근데 사실 여기서 참고해야 되실 점이, 저는 원래 곱슬기도 있고 숱도 많은 편이라 볼륨이 또 잘 살아요. 잘 살아서 그런 거고, 저보다 머리가 길거나 그러신 분들은 볼륨이 잘 안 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정말 드라이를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긴 하네요. 사용을 해봤고 제 전문가적 입장에서, 그리고 오늘 처음 사용해본 사람의 입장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단점은요, 이렇게 귀 옆에 할 때 시끄러워요. 하고 나서 <laughs> 내리면 귀가 멍멍했어요. 좀 시끄럽고 처음 하시는 부분들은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비싸요. 네, 굳이 단점을 뽑자면 그 세 가지 정도고요. 장점은 가격을 배제하고 봤을 때 아주 괜찮습니다. 스타일링도 잘 되고요. 드라이기 바람만 가지고 손쉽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괜찮은 제품인 것 같긴 해요. 제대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스무딩 드라이어로 깔끔하게 한번 잡아준 뒤에 배럴로 컬이나 웨이브를 잡아주는 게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손이 많이 간다. 하지만 비전문가가 집에서 스타일링을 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곱슬이신 분들이 보통 대부분 머리가 두껍고 힘이 좋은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거 해도 깔끔하게 안 잡힐 것 같아서 곱슬이신 분들은 다이슨은 비추고요. 약간 반곱슬에 긴 머리이고 스타일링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에어랩 고민이신 분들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
오, 야, 이게 막 확 안 말려도 되네. 그지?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